여러분, 솔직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일 만족하십니까? 아침 일찍 나와서 숨막히게 택배를 분류하고 무거운 쓰레기통을 끌고 길거리를 청소하는 고된 노동. 그렇게 온종일 뼈 빠지게 일해도 손에 쥐는 돈은 고작 이십칠만 원 남짓. 이마저도 사 대 보험 때문에 기초연금 깎일까 노심초사하며 일자리를 망설이셨죠? 국가가 어르신들에게 제공한다는 일자리라는 것이 사실상 용돈 벌이를 넘어 노동 착취에 가까웠다는 비판, 이제 정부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켜신 여러분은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왜냐고요? 이제 그 힘들고 돈 안 되는 일은 당장 그만두셔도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대한민국 노인 일자리의 역사를 완전히 뒤바꿀 초대형 혁신 사업을 단독으로 공개하겠습니다. 핵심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로 시작하게 될 이 일자리는 월급이 지금의 두 배 반 이상으로 껑충 뛰어 최소 칠십오만 원 이상을 보장합니다. 게다가 근무 시간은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땡볕에서 고생할 필요 없이 딱 세 시간만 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대부분 쾌적한 실내 환경에서요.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사업이 어르신들을 단순히 값싼 노동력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회를 돕는 소중한 인재, 즉 국가의 중요한 자원으로 인정한다는 파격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넘어가신다면 정말 이 엄청난 기회와 월 칠십오만 원 이상의 돈을 스스로 걷어차는 것과 같습니다. 신청 시기와 방법이 매우 구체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모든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업의 공식 명칭은 바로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입니다. 말 그대로 어르신들의 능력과 경험, 지혜를 적극적으로 사회에 활용하겠다는 정부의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기존의 노인 일자리가 왜 그렇게 불만족스러웠는지 생각해 봅시다. 가장 큰 문제는 터무니없이 낮은 급여였습니다. 한 달 삼십 일 중 십 일 이상 꼬박 일해도 겨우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를 받았습니다. 최저 시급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은 이 관행을 완전히 부쉈습니다. 첫 번째, 혁신 활동비 대폭 인상. 이 사업의 기본 활동비는 월 칠십오만 원 이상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이전 월급 대비 무려 두 배 반이 넘는 파격적인 인상률입니다. 정부는 어르신들이 최소한의 생활 안정과 여가를 누릴 수 있도록 실질적인 보상을 제공하는 것이 국가의 책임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칠십오만 원은 기본 활동비일 뿐 지자체나 참여 기관의 여건에 따라 추가 수당이 붙어 이보다 더 많은 금액을 수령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혁신, 하루 세 시간, 쾌적한 근무 환경. 기존 일자리가 종종 하루 오 시간 이상, 그것도 길거리 청소나 공원 관리처럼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는 외부 업무 위주였죠. 여름에는 폭염에, 겨울에는 혹한에 시달리셔야 했습니다. 새로운 사업의 근로 조건은 완전히 다릅니다. 근무 시간은 하루 딱 세 시간, 주 삼 일에서 오 일 이내로 유연하게 조정됩니다. 짧고 굵게 일하고 남은 시간은 오롯이 여러분의 건강과 여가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배려한 것입니다. 더 이상 추위에 떨거나 더위에 쓰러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새롭게 마련된 일자리의 대부분은 공공기관, 복지관, 학교, 도서관 등 쾌적한 실내 환경에서 진행됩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근무 환경입니다. 저는 이 변화를 노인 일자리의 질적 혁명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돈은 훨씬 많이 받고 몸은 훨씬 편해집니다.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월 칠십오만 원 이상을 받으면서 하루 세 시간만 일하는 그 꿀 직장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의 핵심은 단순한 육체 노동이 아니라 어르신들이 평생 쌓아온 지혜와 경험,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필요로 하는 곳에 투입하는 것입니다. 일의 보람이 그 무엇보다 크다는 것이 이 사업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일. 아이 돌봄 보조 및 학교 안전 지원. 가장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직무입니다. 맞벌이 가정이 늘어나면서 손길이 부족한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초등학생 하교 후 돌봄 교실이나 학교 주변 안전지킴이 역할은 어르신들의 온화함과 책임감이 필수적입니다. 손주를 돌보던 경험, 자녀를 키우던 경험, 그 자체가 곧 귀한 재능이 되는 일입니다. 아이들의 미소를 보면서 일하시면 급여 이상의 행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공공기관 행정 보조. 동네 주민센터나 보건소, 구청과 같은 공공기관에서 간단한 행정 업무를 지원합니다. 서류 정리, 민원인 안내, 컴퓨터 자료 입력 등 비교적 쉽고 깔끔한 실내 업무입니다. 오랜 사회 경험을 통해 쌓인 책임감과 꼼꼼함은 젊은 직원들보다 때로는 훨씬 뛰어난 역량을 발휘합니다. 삼. 지역 문화시설 및 도서관 지원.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거나 이용객 안내를 돕는 일입니다. 조용하고 차분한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최적의 일자리입니다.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문화활동에 기여한다는 보람도 매우 큽니다.
이 외에도 노인복지관의 멘토링 활동, 지역 사회 환경 개선을 위한 캠페인 지원 등 어르신들의 적성과 능력을 고려한 다양한 분야의 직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직무가 여러분의 몸을 혹사시키지 않으면서도 사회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은 국가가 여러분의 오랜 경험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 사회에 기여하고 존중받는 삶을 위한 기회입니다. 아무리 좋은 일자리라도 신청이 어렵거나 자격이 까다로우면 그림의 떡이죠. 하지만 이 사업은 신청 자격부터 시원하게 열어두었습니다. 첫 번째, 신청 자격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학력, 경력, 재산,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기초연금 수급 여부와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복지형 노인 일자리가 기초연금과 재산 기준 때문에 신청을 망설이게 했다면 이 새로운 사업은 그 기준을 대폭 완화했습니다. 물론 일부 유형의 일자리에서는 소득 기준이 적용될 수 있지만 대다수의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은 더 많은 어르신에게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초연금 동시 수령 가능성. 어르신들이 가장 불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기초연금이 깎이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기존의 일자리 급여는 소득으로 잡혀 기초연금 수급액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새로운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의 활동비 지급 방식을 기초연금 소득 계산에 최대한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활동비의 일정 부분만 소득으로 잡히도록 하거나 공공형 사업의 특성을 고려하여 일반 근로소득과 다르게 취급하는 방안을 강구 중입니다. 제가 장담컨대 이 일자리는 기초연금을 걱정하며 일자리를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최대한 두 가지 혜택을 동시에 누릴 수 있게끔 지원할 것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신청 시기 및 방법. 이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실제로 신청 접수를 시작해야 할 시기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입니다. 신청은 거주하시는 지역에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 또는 복지관을 통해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강력히 권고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 되면 경쟁이 치열해지기 전에 반드시 미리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신청 절차를 확인하시고 선착순 마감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좋은 일자리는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 노인 일자리의 패러다임을 바꿀 노인 역량활용 일자리 사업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월 칠십오만 원 이상의 급여, 하루 세 시간의 쾌적한 근무, 그리고 여러분의 귀한 경험을 인정해주는 보람찬 직무까지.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앞으로 찾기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더 숨겨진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보장과 보너스입니다. 이 사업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공공형 일자리 참여자로서 산재보험에 가입됩니다. 만약에 사고에 대비한 안전망이 확실히 갖춰진 것이죠. 또한 명절에는 소정의 명절 보너스가 지급되는 등 근로 의욕을 높이기 위한 부수적인 혜택도 풍성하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 점 이영이육 년 일월 시작, 월 칠십오만 원 이상의 고임금 일자리. 이. 하루 세 시간 쾌적한 실내 근무. 삼. 만 육십오 세 이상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기초연금 동시 수령에 유리함. 사 점 이영이오 년 십이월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조기 신청 필수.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지금 당장 달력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을 크게 표시해 두십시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어떤 분야의 경험을 살릴 수 있을지 아이디어가 떠오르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중요한 정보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큰 희망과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 새로운 정부 정책과 혜택 정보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